안녕하세요. 인천공장부동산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인천 서구 북항배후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는 인천창고임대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마당이 넓고 이십 미터 도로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대형 차량을 이용하시는 업체에게 아주 훌륭한 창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내부를 보시겠습니다. 창고의 면적은 일 층 백구십 평이고 이 층은 사무실로 서른 평입니다. 일 층을 먼저 둘러보시겠습니다. 현재 바닥 일부에 에폭시가 벗겨져 있는 상태이나 소유주께서 다시 에폭시 처리를 해주기로 하였습니다. 창고의 층고는 팔 미터 이상 나오며 현재 설치되어 있는 설비는 기존 임차인이 모두 철거할 예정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 층 사무실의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인천공장부동산이었습니다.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언제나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